네, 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네, 우리가 예, 어, 오늘도 예, 통계와 관련된 내용으로 이어서 하도록 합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bivariate 예, normal distribution 이변량 정규 분포를 우리가 어, 공분산 행렬 어, covariance matrix를 이용해서 우리가 한번 예, 유도를 해봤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네. 정규 분포가 예, 이 어, 적용하기 예, 쉬운 예가 되겠죠. 제가 예, 이- 저번 시간에 설명한 것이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x라는 여기서 예, 제가 조금 설명을 하면 네, 그쵸. 네. 어, x라는 것이 이제 요것은 이제 평균이 어, 뮤엑스고 분산이 시그마 x인 경우를 예, 가리킵니다. 네. 여기서 g란 여기서 이제 x가 h 플러스 n이었는데 여기 g가 영, 영하고 일이었고요. 요것은 그러면 x는 그쵸, 뮤x 시그마 x가 되겠죠. 그쵸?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해서 어, x하고 어, y에 우리가 이런 어, 일반적인 정규분포가 있대요. 요거 x하고 y의 어, 어, 표준 정, 어, 이변량 정규분포 x하고 y가 이런 정규분포를 따를 때 이런 예, x하고 y의 결합 확률 밀도를 구했습니다. 이것이 독립이든 아니든 이렇게 예, 만족을 예, 독립이든 아니든 예, 만족하는 예, 이런 이변량 정규분포를 우리가 구했었죠. 네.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이변량 정규분포를 구하는 다른 방법에 관해서 네, 제가 한번 예, 또 예, 소개해 드리도록 어, 하겠습니다. 일단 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어떤 어, 어떤 이제 대문자 X, 어떤 X가 주어졌을 때, 어떤 X가 X가 소문자 X로 주어졌을 때, 어, Y의 조건 어떤 조건부 분포에 대해서 어, 다음에 세 가지 가정을 만족시키는 우리가 분포를 한번 예, 생각해 볼 겁니다. 첫 번째, 어떤 각 실수 X에 대하여 각 실수 X에 대하여 그 조건부 확률 어, 밀도 함수, 그래서 조건부 확률 밀도 함수, 네, 그렇죠. 조건부 확률 밀도 함수, 어떤 조건부 어, 확률 밀도 함수 h 어, 엑스와이는 에이치엑스와이는 에이치와이엑스, 우리가 일단 에이치와이엑스라고 제가 규정을 안 해놓긴 했는데, 예, 예, 일단 이 제가 예, 요거 요거대로 일단 제가 예, 설명을 좀 제가 예, 복잡하게 하려다 보니까 조금 꼬였는데요. 예, 제가 예, 세 가지 가정은 바로 뭐냐? X가 각각의 실수에 관해서 어, normal이다. 그죠? 요 조건부 분포가 조건부 피디에프 제가 Y의 조건부 분포에 관해서 우리가 예, 생각을 하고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x가 주어졌을 때 y의 조건부 분포를 생각하는데 그 조건부 어, 확률 밀도 함수가 일단 어디가 hyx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요. 그 여기 이제 그 hyx가 바로 음, x에 관해서 어, 각각 x에 관해서 정규 분포를 따른다. 이것이 hyx가 어떤 정규 분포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그것의 mean인 이 그것의 mean인 이와이엑스로 주어진 것은 아주 x의 선형함수다라고 우리가 어, 일단 가정을 하겠습니다. 또한 어, 그 분산은 요 어, 조건부 어, 어, 분포의 분산은 바로 어, 상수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합니다. 요 세 가지 가정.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의미하는 건 그 분산이 바로 x에 주어진 값에 예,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 요 hyx로 이루어진 저 확률 밀도 함수를 가질 때, 그렇죠? 네. 그 분산은 조건부 분산은 x의 값에 주어진 x 값에 의해 어, 종속하지 않는다. 종속되지 않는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럼 우리가 이거 어떻게 쓸 수 있냐? 요 조건 평균 이와이엑스는 mu y 플러스 rho 시그마 x분의 시그마 y x 마이너스 mu x로 우리가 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 시간에 예전에 우리가 구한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어, 다변량 분포를 다룰 때 우리가 어떤 조건부 분포에서 다변량 분포에서 우리가 어, 조건부 분포를 다룰 때 우리가 어떤 조건부 분포가 어떤 선 어떤 조건부 분포 y가 어떤 선형함수로 주어졌을 경우에 어떤 선형함수로 어, 주어졌을 경우에 그 기울기와 예, 절편이 예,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주어진다고 우리가 이렇게 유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분산은 상수라고 했었죠. 그럼 우리가 분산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이 분산은 y의 요거의 평균을 뺀 게 되겠, 요걸 뺀 게 되겠죠. 요거 뺀 거의 제곱에 바로 요거 hyx를 곱한 다음에 y에 관해서 적분한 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 있게 되죠. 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게 되고, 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어, 네, 이런 식으로 예, 쓸 수 있게 되고요. 네, 요것은 요것은 요거에다가 그래서 요거에다가 단순히 이제 F, 어, x의 x의 확률 밀도 함수를 우리가 어, 곱한 게 요건 일이니까 요거에다가 요걸 어, 요, 요거에다가 요걸 곱한 거는 네, 그냥 일이니까 그쵸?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요거는 어떻게 되느냐? 요거에다가 어, 요걸 곱한 것 같으니까 요거는 어떻게 쓸 수 있냐? 요 적분에 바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에프원엑스를 곱한 다음에 x에 관해서 한번 적분한 거를 우리가 써주면 되죠. 그쵸? 네. 그쵸? 요, 요걸 곱한 거는 일이 되기 때문에, 그쵸? 네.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요 hyx 곱하기 에프원엑스는 바로 F, x와 y의 결합 확률 밀도 함수가 됩니다. 그렇죠? 요것은 조건부 어, 확률 밀도 함수고 요것은 x에 관한 어, marginal 어, 피디에프이기 때문에 이걸 곱하게 되면 x하고 y의 결합 확률 밀도 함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게 되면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x가 y, x하고 y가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무한대 무한대까지일 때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로 시그마 x분의 시그마 y x 마이너스 mu x를 뺀 거에 제곱에 결합 확률 밀도 함수를 곱하고 y와 x에 관해 적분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우리가 정리하면 바로 무엇이냐? 요것은 바로 정리하게 되면 요거의 평균이 됩니다. 바로 요 양에. 그래서 요것을 우리가 전개를 하게 되면 바로 y 마이너스 mu y의 제곱 마이너스 이로 시그마 x분의 시그마 y x 마이너스 mu x y 마이너스 mu y 플러스 로 제곱 시그마 x 제곱분의 시그마 y 제곱 x 마이너스 mu x의 제곱의 평균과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조건부 분산이 이렇게 된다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정리하게 되면 요 맨 앞부분은 그냥 시그마 y, y의 분산이 되겠죠. 그리고 가운데 부분은 어, 요 부분은 이제 상수니까 마이너스 이로 시그마 x 시그마 y 곱하기 요 부분은 우리가 어, 요 부분이 요 부분에 관한 평균이 나오고요. 플러스 어, 로 제곱 시그마 x는 시그마 y 제곱 곱하기 어, x의 분산 시그마 x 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정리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시그마 y 제곱 마이너스 이 요 부분이 바로 covariance죠. x와 y의 covariance는 바로 로 시그마 x 시그마 y로 쓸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 시그마 y 제곱 시그마 x분의 시그마 y 시그마 x 시그마 y가 됩니다. 플러스 로 제곱 곱하기 시그마 y 제곱이 되고 정리하게 되면 시그마 y 제곱 마이너스 이 로 제곱 시그마 y 제곱 플러스 시그마 제곱 어, 어, 플러스 로 제곱 시그마 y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요 조건부 어, 분산은 바로 어떻게 씁니까? 시그마 y 제곱에 일 마이너스 로 제곱을 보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에이치와이엑스는 우리가 정규분포라고 했으니까 정규분포 요거의 평균과 분산을 우리가 어, 다 알고 있죠. 평균은 요거고 저 분산은 요거라고 우리가 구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요 정규분포 어떻게 되냐? 요, 요 평균과 분산만 알면 정규분포의 형태는 조금 금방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요 조건부 분포는 루트 루트 이 파이 곱하기 시그마 y 일, 루트 일 마이너스 y 제곱분의 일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이 시그마 y 제곱 곱하기 일 마이너스 로 제곱분의 y 마이너스 mu y 마이너스 로 시그마 x분의 시그마 y x 마이너스 mu x의 제곱을 제곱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것이 바로 x가 주어졌을 때 y의 조건부 어, 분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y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고요. X의 marginal 피디에프는 당연히 시그마 x는 시그마 x 루트 이 파이분의 exponential 마이너스 이 시그마 x 제곱분의 x 마이너스 mu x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joint, joint 피디에프는 어떻게 되냐? x하고 y. 요거 두 개를 곱한 게 되겠죠. 에이치와이엑스와 에프원엑스를 곱한 게 되겠죠. 그러면 요 joint 피디에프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예, 정리해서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렇죠? 네, 그럼 최종적으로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 이 파이 시그마 x 시그마 y 루트 일 마이너스 로 제곱분의 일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이분의 qxy를 쓸 수 있습니다. qxy는 바로 이제 요러, 여기, 여기로 이렇게 주어지는 양이 되겠죠. 그렇죠? 시그마 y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로 제곱분의 y 마이너스 뮤 y 마이너스 로 시그마 x 시그마 y x 마이너스 뮤 x의 제곱에 시그마 x 제곱분의 x 마이너스 뮤 x의 제곱을 더한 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일 마이너스 로 제곱으로 묶어주게 되면 일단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요 윗부분을 어, 전개해서 우리가 써주면, 전개해서 쓴 다음에 우리가 정리를 하게 되면은 요거 정리해서 정리하게 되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게 되고요. 제 마우스 커서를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것을 한 번 더 정리하면은 이 부분은 그대로 내려오고요. 이 부분은 이 로 곱하기 시그마 x분의 x 마이너스 뮤 x 곱하기 시그마 y분의 아, y 마이너스 뮤 x 우리가 이렇게 예, 정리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부분. 그리고 플러스 플러스 시그마 x 플러스 예, 시그마 x 제곱분의 이 부분은 시그마 x분의 로 제곱 x 마이너스 뮤 x 제곱이 됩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정리해 쓰게 되면 플러스 시그마 x 제곱분의 x 마이너스 뮤 제곱 마이너스 시그마 x 제곱분의 로 제곱 x 마이너스 뮤 제곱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보게 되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은 이제 서로 지워지게 되죠. 그렇죠? 네. 그래서 큐엑스와이는 어떻게 되냐? 일 마이너스 로 제곱분의 시그마 x 제곱분의 x 마이너스 뮤 x 제곱 마이너스 이 로 곱하기 시그마 x분의 x 마이너스 뮤 x 곱하기 시그마 y 시그마 y분의 y 마이너스 뮤 y 플러스 바로 네, 바로 예, 요 부분, 네, 요 부분이 여기로 왔네요. 여기 여기로 오고 네, 시그마 y분의 y 마이너스 뮤 y의 제곱 이런 식으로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요것이 바로 요것이 바로 어, Bivariate normal distribution 또는 우리가 이변량 정규분포다라고 어, 부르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x하고 y의 어, x하고 y가 각각 어떤 어, 정규분포를 따를 때 x하고 y의 이변량 정규분포를 우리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세 가지 가정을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유도를 할 수도 있다. 네. 우리가 예, 저번 시간에 구한 우리가 저번 시간에 어, 구한 covariance matrix를 구한 형태와 같다는 것을 우리가 x하고 y 요 형태와 그리고 요 형태가 같다는 것을 우리가 예, 금방 예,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가 이런 우리가 예, 오늘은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변량 정규분포를 어, 유도하는 또 다른 방법에 관해서 우리가 예, 한번 알아봤고요. 어, 그러니까 예, 알아보았고 예, 또 어, 다음 시간에 또 이제 어, 다음 시간에도 예, 정규분포와 관련된 내용으로 계속 이어서 예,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우리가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관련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